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오늘 25일 크리스마스입니다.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소 마음이 무거운 크리스마스 보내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매우 불안정한 미국 지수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의견 지금부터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갑툭튀하여 너가 무슨 미국 지수에 대해서 논하느냐라고 하실 분들 계시지만, 저는 여기 노란색 동그라미 부근에서 이미 갈색선, 그러니까 4100포인트 라인에서 저항받고 떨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노란색 동그라미 부근에서 저희 회원님들께 텔레그램으로 11월 17일 날 S&P 500 일봉 차트입니다 라고 하면서 여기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가서 강한 음봉의 몸통 중간 지점이자 V자로 빠르게 올라오고 부딪힌 라인 4100포인트에서 저항받고 떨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이미 11월 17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제가 말한 대로 지금 현실화 되었고, 지금 시점에서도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릴 자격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나스닥 매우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상황으로 오늘은 나스닥 주봉 차트 보면서 저의 개인적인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캡처본은 위에는 2008년도 나스닥 주봉 차트이고 아래는 현재 나스닥 주봉 차트입니다. 한눈에 비교 분석하기 쉽게 바로 연결해 놓은 것인데요. 2008년도 주봉상에 올라가는 물결, 그리고 현재의 나스닥 주봉상에 올라가는 물결 비슷합니다. 노랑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2008년도 현재 노랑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비슷한 패턴으로 올라가고 내려올 때 그림도 2008년도와 현재가 비슷한 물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2008년도 내리고 올리고 내린다. 그리고 현재 내리고 올리고 내린다. 그리고 이 부분도 매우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첫 번째 바닥보다 두 번째 바닥이 낮았습니다. 2008년도 올리고 내리고 올린다. 그리고 현재도 첫 번째 바닥보다 두 번째 바닥이 낮고 올리고 내리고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2008년도 검정색 240주선까지 밀리고 올린 다음에 나락. 지금 현재 검정색 240주선까지 밀리고 올리고 지금 이번 주 주봉 캔들 나스닥 주봉상의 검정 240주선을 이탈하였습니다. 반드시 2008년도와 똑같이 이렇게 나락으로 간다는 것은 아니지만 지금 과거의 움직임이 2008년도와 현재가 매우 비슷하게 물결 파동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에 주목을 해야 되며, 지금 매우 염려스러운 나스닥의 그림이 관찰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나스닥 주봉상에 지금부터 매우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봉상의 검정 240주선을 최종적으로 이탈한 상황인데 지금 앞전 10월 달에는 검정색 240주선을 이탈하고 나서 다음 주봉 캔들이 빠르게 빨간색 5주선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검정을 이탈했지만 다음 주봉 캔들이든 다다음 주봉 캔들이든 빠르게 빨간색 5주선 위로 올라와야지 박스권 물결 흐름이라도 유지하는 것이고, 지금 이렇게 이탈한 상황에서 다음 주봉 캔들이 지지부진하게 옆으로 유지한다. 그리고 또 옆에 유지한다. 그러면 2008년처럼 나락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빨간색 5주선 위로 주봉 캔들이 빠르게 올라와야지 박스권 물결 흐름이라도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08년도 보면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검정색 240주선을 이탈했다가 다시 돌리고 그 다음 주봉 캔들이 빨간색 5주선 위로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상방 물결 가다가 다시 검정색 240주선을 위협할 듯 했지만 다시 빠르게 빨간색 5주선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로 검정색 240주선 닿을 때는 이렇게 검정 240주선은 회복했지만 그 다음 주봉 캔들이 빨강 5주선 위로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주봉 캔들 완전하게 뚝 떨어지면서 빨간색 5주선이 이제 저항대가 된 것인데요. 그러면 검정색 240주선 장기 이평선 깨면서 빨강 5주선 위로 한 개, 두 개가 빠르게 올라오지 못했다는 것은 산사태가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반드시 빨간색 5주선 위로 다음 주봉 캔들이나 다다음 주봉 캔들이 빠르게 올라오는지 확인을 해야 하며, 이 검정색 240주선 아래에서 주봉 캔들이 계속 지지부진하게 유지가 된다면 하방 에너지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다다음 주 나스닥 주봉 상에 검정색 240주선을 회복하는 주봉 캔들이 나오는 게 매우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또 새로운 내용이 있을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